자, 수원 행렬 문제입니다. 어, A라는 행렬이 마이너스 일, 이, 오, 마이너스 일이라고 주어졌어. 그때 어, 너의 역행렬이 A래. 어, P값, Q값 구해주세요가 문제 목표다. 지금 보시면 나랑 내 역행렬이 주어졌지. 그럼 뭐부터 해볼 거야? 그렇지. 두 개 갖다 곱해야 돼. 그 곱한 결과가 단위 행렬이다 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다. 됐지? 자, 피에이 더하기 큐이가 역행렬이 A래. 됐죠? 그 두 개 곱한 결과 단위 행렬이다 이겁니다. 전개해 보시면 피에이 제곱 더하기 큐에이가 단위 행렬이 돼야 되지. 그럼 여기서 A라는 행렬은 아니까 우리는 A제곱만 구하면 되겠다. A제곱은 우리가 이제 마이너스 일, 이, 오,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하는 거죠. 이렇게 곱해보시면, 자, 이렇게 곱해서 십일, 다음 마이너스 사, 자, 다음 마이너스 십, 그리고 십일이 되겠네. 이게 A제곱이야. 됐지? 요 A제곱에다가 P배를 해. P배. 그러면 십일 피 마이너스 사 피, 요쪽에 마이너스 십 피, 십일 피. 여기에다가 A에다가 Q배를 해. 너한테 Q배를 하라고. 그러면 마이너스 Q, 이 큐, 오 큐, 마이너스 Q 요거. 됐어? 얘가 A제곱의 P배고 너가 A의 Q배야. 그죠? 얘네 둘이 갖다 더한 결과가 단위 행렬이 나온다는 거야. 일, 영, 영, 일. 됐나요? 그럼 여기서 우리가 관계식을 두 개를 얻어낼 수 있다. 너랑 널 더한 게 일이다 라는 거. 즉 십일 피 마이너스 Q가 일이다. 그리고 너랑 너를 더한 게 영이라는 거. 어, 즉 마이너스 사 피 더하기 이 큐가 영이다. 됐죠? 자, 얘는 좀 식정리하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눠내면 이 피 마이너스 Q가 영이 되는 거죠. 자, 요거랑 요거 요 두 식을 갖다가 빼. 빼버리시면 구 피가 일이야. 즉 P는 구분의 일이다 라고 할 수 있죠. 다음, 아까 관계식에서 이거 양변에 이로 나눈 요 녀석 요거 요거 요거에서 마이너스 Q 오른쪽으로 넘기면 이 피가 Q죠. 그러니까 Q라는 녀석은 P를 두 배 한 겁니다. 그래서 Q는 구분의 이라고 할 수 있죠. 됐나? 자, 문제에서는 P랑 Q랑 두 개 곱해달래. 즉 P 곱하기 Q는 구, 구, 팔십일분의 이가 되는 거지. 정답은 팔십일분의 이입니다. 이렇게 끝.